안녕하세요. 무진공방입니다. 다미아니 목걸이 줄이 끊어졌어요. 다미아니 요 벨에포크 스타일은 세 줄 꼬임, 세 줄 꼬임이에요. 우리 고객님 요 목걸이 줄이 끊어져서 연결 수선하러 오셨는데, 다미아니 목걸이 줄은 세 줄, 얇은 세 줄이 이렇게 꼬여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연결하면 티가 난다고 설명을 드려요. 하지만 무진공방에 많이 맡기시는 이유는 저희는 티가 나되 아주 미세한 티, 그게 기술의 차이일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고객님의 위치는 요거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스무 번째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스무 번째. 요거 왜 설명드리나 하면은 저희가 연결하고 요 위치 보여드릴 때 티가 어느 정도 나는지 고객님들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하시라고요. 여기 이제 위치 보이시죠? 센치로 한번 볼까요? 센치로는 여기서 한 사 점 삼? 요 끝 기준 요 위치니까요. 이제 요거 보여드리는 거는 연결하고 나서 티가 나느냐 안 나느냐, 나는데 얼만큼 나느냐, 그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자세히 찍습니다. 요 이제 수리하면서 다른 부분도 살피는데 다른 부분은 문제가 없네요. 다행히. 이제 지방이어서 택배로 접수하시려고 하시는데 다미아니 목걸이는 워낙에 고가의 목걸이라서 직접 오셔서 접수하시고 찾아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다미아니 목걸이 줄 중에 보면은 예, 요 십자가를 통과하는 게 있어요. 통과해서 스스로 빠지는 펜던트가 있거든요. 그 줄만 보내주신다면은 저희가 택배 접수 받고 저희는 빠른 등기로 또는 안심소포로 보내드리니까요. 택배로 접수하실 수 있는데, 예, 십자가에는 다 다이아몬드 세팅이라서 저희가 사실 분실되거나 이런 염려 때문에 이렇게 택배 거래는 하지 않습니다. 다미아니 목걸이처럼 고가의 보석들, 보석 주얼리는 직접 방문하시고 찾아가셔야 된답니다. 연결한 다음에 다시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진공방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진공방입니다. 다미아니 목걸이 줄 연결했습니다. 어느 부분이었죠? 이 부분이었죠. 자, 제가 천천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영상이지만 못 찾으실 것 같죠? 실물로 봐도 잘 못 찾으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요 앞에 영상에서 개수 셌죠? 한번 볼까요? 개수로? 뭐 대략 열아홉 개인가 스무 개 정도 됐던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여기 정도 되겠네요. 여기. 요렇게 지금 손으로 만졌을 때는 촉감이 있어요. 그런데 그냥 이렇게 영상으로 보셨을 때는 거의 티 안 나죠? 잘 모르시겠죠? 네. 요렇게 수리해 드리고 있어요. 수리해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기분 좋은 경우는 우리 고객님은 이제 찾아가실 거고, 요 앞전에 수리하셨던 고객님이 아 끊어지려고 하는데 미리 연결하셨던 분이죠. 그분이 전화 주셨어요. 택배 받았는데 너무 감사하다고, 티 하나도 안 나는데 뭐 티 나냐고, 세공장님께 감사하다고 이렇게 인사도 해주셨답니다. 그래도 티 나는 건 나요. <laughs> 저희는 찾습니다. 이 부분 한번 우리 고객님들도 자세히 살펴보시고요. 이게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최선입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해서 예쁘게 우리 고객님들 주얼리 수리해 드리겠습니다. 무진공방입니다. 감사합니다.